제삼십 회 부산국제영화제가 오늘 막을 내립니다. 올해 영화제는 영화 영상 시장의 커다란 변화 속에서 새롭게 거듭나려는 시도를 선보였고 덕분에 흥행도 함께 끌어냈습니다. 올해 부산국제영화제를 장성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도시를 온통 영화로 물들였던 열흘간의 여정이 끝났습니다. 삼천여 명의 유명 배우 감독들이 부산을 찾아 붉은 양탄자 위를 수놓았습니다. 삼십 주년에 걸맞은 풍성한 특별 프로그램으로 영화인과 관객이 함께 호흡했습니다. 아울러 새로 도입한 부산 어워드 경쟁 부문은 영화제의 긴장감을 더했고 권위를 한층 높였습니다. 흥행도 뒤따랐습니다. 올해 영화제에는 지난해보다 이만여 명 늘어난 십칠만 오천여 명이 극장을 찾았습니다. 부대 행사를 포함하면 모두 이십삼만여 명이 영화의 향연에 동참했습니다.
영화 프로그램에 대한 관심도 있었고, 그리고 영화제가 준비한 다양한 게스트들 그리고 이벤트들에 대한 높은 흥미를 느꼈기 때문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 열풍은 영화제 기간 K 콘텐츠를 달궜습니다. 아시아 콘텐츠 필름 마켓에 오십여 개 나라 천이백여 곳이 참가했고 역대 가장 많은 삼만여 명이 몰렸습니다. 영화제 정체성도 흥행도 모두 잡았다는 평가입니다.
아시아 최대 영화제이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부산국제영화제가 좀 그 정부의 그 국비를 좀 적극적인 지원을 받기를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화 생태계를 뒤흔드는 동영상 서비스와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파도 속에서도 존재감을 드러낸 부산국제영화제. 오늘 폐막작 상영을 끝으로 앞으로 삼십 년을 향한 항해 준비에 다시 들어갑니다. KBS 뉴스 장성길입니다.